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가 어디냐면 뻔치 복싱 스튜디오에서 디스파이트 일 회 대회가 열리는데 차량 주차가 좀 힘듭니다. 그래가지고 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야당역 그리고 운정역 근처에 환승센터 그 공용 주차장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주차를 하시거나 아니면 그 근처에 주차를 하셔야 돼요. 자체적으로 주차를 하시고 와야 되기 때문에 거기다 주차를 했을 경우, 그리고 야당역이나 운정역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오신 분들은 그 앞에 보면 팔십사 번 버스를 타는 곳이 바로 있습니다. 저기 지도에 보이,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거기서 마을버스를 타면 바로 여기에 도달을 합니다. 네, 여기 딱 도달을 합니다. 이 하옥의 마을이라는 곳에 사실 걸어와도 제가 한번 해봤는데 저희 뭐 boxer들은 또 로드워크가 기본이기 때문에 가볍게 뛴다면 한 칠 분으로 끊습니다. 근데 굳이 아, 나는 뛸 수 없다, 걸어야 된다 라고 하면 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여자 걸음으로. 그러니까 야당역이나 운정역에서, 운정역에서 걸어오시면 안 되고 걸어오실 거면 야당역에 내려가지고 걸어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운정역이나 야당역에서 마을버스를 타겠다는 분들은 마을버스 타면 십 분 이내로 뻔치 복싱 스튜디오에 도착합니다. 일단은 여기 하옥의 마을이라는 여기 마을버스에 도착을 하는데 여기서 내리면은 바로 보입니다. 뻔치 복싱 스튜디오. 저기 뒤에 편에 보시면은 여기 보이는 곳이 뻔치 복싱 스튜디오죠. 그래서 여기서는 걸어서 일 분도 안 걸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버스죠, 이 버스. 팔십이 번 버스. 두 군데 내리는 곳이 있는데 여기처럼 팔십이 번이나 팔십사 번 버스 이렇게 타도 되고, 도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또 도착을 해서 또 저희 스튜디오를 이번 대회 디스파이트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촬영하다가 밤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디스파이트 입장하시는 분들 안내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서, 이쪽 입구에서 표 검사를 할 겁니다. 표 검사는 어떻게 되냐면, 자, 짜잔, 디스파이트 티켓 부스에서 투이스코 홈페이지에서 결제한 본인 이름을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이 팔찌를 팔에 채워드릴 겁니다. 그래서 팔에 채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팔찌를 수령하면 저희 옆쪽에 읍천리 커피 카페 차에서 커피를 일 인 일 커피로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팔찌만 있으면 생맥주, 자, 옆으로 가시면 시원한 생맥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부에서 이거 티켓만 있으면 생맥주를 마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맥주는 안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현장에서 선수들에게 줄 수 있는 보너스입니다. 그래서 장미는 만 원, 인형은 십만 원, 작은 인형은 십만 원, 큰 인형은 이십만 원입니다. 근데 이 금액이 이거 하나에 만 원이 아니라 이거를 선수들에게 주게 되면 선수들한테 보너스로 환산이 돼서 대전료 플러스 이 장미를 받거나 이 인형을 받은 선수들은 대전료 플러스 만 원, 십만 원, 이십만 원 더 추가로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응원하는 선수나 그 다음에 경기 중에 이 경기는 진짜 너무 멋진 경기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현장에서 장미나 인형을 구매하셔가지고 끝나고 나서 이렇게 경기가 끝나면 이렇게 경기장 안으로 던져주시면 선수들의 보너스로 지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층으로 올라가시는 분들, 올라가시는 분들은 꼭 난간 손잡이를 잡고 위험하니까 올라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는 또 이 층을 안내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층은 꼭 이 층 티켓을 구매하신 분들만 올라오실 수 있고, 브이아이피들이 보다가 와, 이 경기 진짜 미쳤네. 그리고 이쪽 이 층 스탠딩 자리죠. 이 층 스탠딩에서 보다가 와, 경기 미쳤다 씨. 와, 이렇게 던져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준비가 좀 덜 되긴 했는데 오늘이 수요일이죠. 목요일, 금요일 약 이틀간 제가 대회 준비를 좀 더 섬세하고 디테일 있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관객분들, 저희 이 대회에서 가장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 일 번은 관객입니다. 관객. 관중들이기 때문에 관객을 위한 대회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경기의 주인공은 선수들. 그래서 선수들 입장 그리고 여러 가지 좀 돋보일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뻔치였고 대회 당일날 칠월 팔일 토요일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파이트.